오늘 본문에는 구약의 대표적인 신앙인 그리고 메시아를 상징하는 인물 다윗입니다. 그 다윗의 일생에 있어서 그의 신앙 간증 그리고 신앙 고백, 그 내용을 본문이 담고 있는데, 그리고 그의 삶의 결론이 또 담겨져 있어요. 다윗의 신앙과 신앙 고백은 다른 거 아니에요. 그리고 결론 부분에 나타난 내용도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양은 성도 신앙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결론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원수들에게서 구조해 주심을 감사했어요. 사십팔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해 주시니, 이 말은 바로 뭐냐? 구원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구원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구조해 준다고 하는 것은 탈출시킨다는 뜻이 있어요. 원수의 손에 잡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 있으면 망해요. 원수의 손에서는 어떻게든지 빠져나와야 돼요. 탈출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원수는 북한도 원수지만은 영적으로는 뭐요? 원수 마귀 사탄입니다. 그 사단의 손에서 우리가 빠져나와야 돼요. 이 어떻게 원수의 손에서 빠져나올 수 있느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주적 원수 사탄을 멸하려고 예수님이 오셨어요. 다윗은 일생 중에 보면 수많은 위기를 당했고 고난을 당했습니다. 원수들이 다윗을 둘러쌌고 다윗을 사로잡았고 다윗의 인생은 끼어있는 인생, 꼼짝달싹 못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서 다윗을 구조해 주셨고 다윗을 건져 주셨어요. 오늘 다윗이 결론적으로 감사한 것은 이 부분을 감사한 거예요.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무수한 대적들, 위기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거기서 우리를 구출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요? 감사하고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시편 칠십구 편 구 절에 보니까 구원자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 올려드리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에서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이 과거에 머물지 않고 신약 전체의 신구약 속에 담겨 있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감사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재림 때까지 이어지고 하나님 보좌에까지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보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종말 성도들의 감사신앙은요, 누구에게 감사하는 것이냐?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구원은 지금도 베풀어지고 앞으로 베풀어지고 영원토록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고 찬송할 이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요, 열 사람 나병 환자가 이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 만나면 치료받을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들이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했어요. 그래서 이 열 사람이 제사장에 달려가는 길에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아홉 명은 가던 길을 계속 가버렸어요. 그러나 한 사람 나병 환자는 뒤로 돌아서서 예수님께로 달려왔어요. 아홉 명이 가던 길을 그대로 갔다는 것은 감사를 잊어버렸다. 한 명이 돌아왔다는 것은 감사를 알았다. 감사를 아는 그 나병 환자 한 사람에게 주님이 이런 말 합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홉 명은 나병만 치료받았지만은 이 감사를 회복한 사마리아 나병 환자는 건강도 회복했지만은 구원도 받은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되돌아보세요. 구원의 은혜를 엄청나게 받고 그 은혜를 잊고 살지 않았는지 늘 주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감사와 찬양의 삶으로 열매를 올려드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민족들이 복종하게 해 주십니다. 민족들이 다윗을 잘 따르고 다윗의 말을 경청하고 다윗의 말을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굴복시켜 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십칠 절에 보니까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는도다. 다윗은 자기의 리더십이라고 믿지 않았어요. 자기의 힘이라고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권위 앞에 민족들을 굴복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승리하게 해 주셨다는 뜻이에요. 다윗은 승리가 자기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이 믿음 가졌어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온 권세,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이 사실을 아니까 다윗은 절대 교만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다윗 이전과 다윗 이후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은혜를 주신 결과 다윗 이, 이전의 이스라엘 역사를 보세요. 늘 외세의 침략을 받았어요. 늘 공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고통과 비극의 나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이후에 이스라엘은 보세요. 주변의 온 나라들이 이스라엘에게 와서 굴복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주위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를 주시니까 다윗이 평화를 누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내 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완전한 승리를 줘요. 하나님은 우리로 승리케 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 세 친구들 보세요. 저들은 감사로 승리했지 않습니까? 다니엘 세 친구들이 당한 일은 곧 우리 교회가 당할 일입니다. 어떤 순간 어떤 일을 당해도 여러분은 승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비결은 바로 감사 신앙입니다. 감사 신앙은 환경을 뚫고 나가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문제를 헤쳐나가는 권세가 바로 감사 신앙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영원토록 인자, 인자를 베풀기에 감사했어요. 오십 절에 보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요 영원토록 다윗과 후손에게로다. 이것은 뭡니까? 은혜를 베푸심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의 조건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은혜 받으면 그게 길이고 방법입니다. 여기 인자라고 하는 것은 친절, 인애, 긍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때문에 늘 감사가 유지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은혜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이게 바로메타예요. 이게 기준이에요. 은혜 때문에 내가 감사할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범죄와 악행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하고 그게 참 뭡니까? 책망의 원인. 그 이유는 뭐냐? 왜 저들이 범죄하고 악행하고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로 돌아가지요? 은혜를 망각하니까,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를 깨닫지 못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깨달았다면 절대 하나님을 떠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야 됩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내 백성은 깨닫지 못하도다. 왜? 은혜를 잊어버려가지고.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정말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항상 하나님 앞에 오늘 또 은혜로 여러분의 심령에 채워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가 보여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두말할 것도 없이 사단에 속아서 죄짓고 하나님을 떠나 지옥 갈 운명에 놓인 우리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죄 문제 해결하고 하나님 만나는 구원의 길을 다 열어놓으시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어. 누구든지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깨닫고 마음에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의 크기는 감사의 크기와 동일하다 그랬어요. 여러분께서 정말 이 추수감사절을 앞에 두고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감사할 이유를 되새겨 봐야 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본문은 짧지만은 하나님께서 감사하며 살아야 할 이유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는 뭡니까? 구원입니다. 두 번째는 승리입니다. 세 번째는 은혜입니다. 구원과 승리와 은혜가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같은 감사를 회복하여 더 큰 감사, 더 큰 구원, 더 큰 승리, 풍성한 열매 맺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